안녕하세요, 이미정입니다. 음, 딴 때 같으면 좀 상담도 하고 뭐 이랬을 텐데 여러 가지로 너무 바쁜 해이고, 아, 어디 사람이 모이기가 좀 불편한 해인지라 올해는 이렇게 해서 좀 인사를 대신할까 합니다. 아, 하반기에 어떻게 공부를 하셔야 하는지, 또 그동안 선생님들 숙제 첨삭하면서 느낀 점들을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평소에 제가 그 코멘트에다 가끔 써드리는 저 좀 보세요 소리를 대신할 그런 시간으로 아, 오늘 좀 준비를 했고요. 아, 많이 도움이 <laughs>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올해는 일단 합격선이 너무 높았기 때문에, 특히 일 차 합격선이 높았기 때문에 음, 좀 두 가지 경향이 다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아, 내 점수를 되게 과신한다. 작년에 받았던 점수를 굉장히 믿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약간 긴장이 풀린 것도 좀 느껴지고요. 또 한편으로 지금 처음 공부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될 시험인가 하는 약간 그런 또 약간 좌절? 미리부터 약간 겁먹은 느낌? 이런 것들도 좀 많고, 어, 그러다 보니 지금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 약간 기출하고만 걸려있는 문제만 나오면 너무 세밀할 정도로, 그래서 요즘 제가 카페에 질문하면서 요 올해처럼 이렇게 악학궤범 원문을 갖다가 이렇게 한자까지 갖다 드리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얘기를 했던 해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어, 한편으로는 살짝 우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이 정도 점수를 받았으니까 올해도 괜찮을 것이다 라고 혹시 믿고 계신다면 어, 그건 그렇게 좋은 믿음은 아닐 것 같다. 왜냐하면 작년은 그냥 들리는 소문으로도 굉장히 정답을 잡아준 범위가 넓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너무 과민해지신 초수 선생님들한테는 어, 결국 시험은 약간 어느 정도는 문제를 보면서 예측하고 푸는 부분도 있는 것이지 모든 걸 다 읽고 들어가서 보는 시험은 아니라는 거, 그 양쪽 이야기를 다 했으면 좋겠어요. 올해 그래서 어, 너무 과하게 공부하시는 분들과 약간 긴장을 풀고 계신 분들 사이에 뭐 좀 어정쩡한 느낌도 <laughs> 좀 드는 상반기였던 것 같아요. 음, 이제 슬슬 <laughs> 좀 본격적인 이제 정말 그야말로 어, 진검승부 하실 시즌이 왔으니까 아, 약간 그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계시다면 좀, 음, 이제는 가다듬으셔야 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하반기에 이제 제일 많이 하는 거는 흔히 말하는 회독. 이제 회독이 제일 큰 문제가 될 텐데, 회독은 우선은 유월 말이나 칠월 초까지 저희 심화반 수업이 마무리가 될 거고요. 그리고 회독을 이제 시작해야 될 시점이 그때쯤이 될 텐데, 서브노트가 있다 없다는 그리 중요하지 않고요. 아, 말씀드렸던 대로 회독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자료가 구성이 되었느냐가 문제겠죠. 그래서 그걸 준비를 해놓고 처음에는 조금 천천히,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빨리 이렇게 하면서 이제 십일월까지 가게 될 거예요. 회독을 하는 중간에 자료가 조금씩 더 추가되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일이고 어차피 그렇게 될 거고, 근데 그 자료를 너무 예쁘게 완벽하게 만들겠다는 것 때문에 회독을 시작하는 시점이 늦어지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다시는 못 볼 것처럼 진도가 느려지지도 않았으면 좋겠고, 어, 틀림없이 우리 머리는 한계가 있어서 어, 천천히 한 번 보는 것보다 두 번, 세 번, 네 번 보는 게 낫고, 어차피 한계가 있어서 두 번, 세 번, 네 번 보아도 내 손아귀에 다 붙잡혀 있지 않고 다 도망가요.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강박적으로 내가 외웠나 못 외웠나, 어, 나는 왜 이렇게 못 외우지? 이런 그 비관적인 생각을 하지 않고, 아, 좀 다음에 봐도 되지 뭐 라는 마음으로 일단은 계속 돌려서 돌려서 또 보고 또 보고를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까지는 조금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가끔 저도 그걸 깨기가 되게 싫기는 한데 그래도 뭐 보강이 어쩔 수 없이 생기고 하는데, 어, 그런 것 때문에 선생님들의 어떤 일주일의 루틴을 깼을 수도 있을 텐데, 칠월부터 또 하반기에는 그 선생님들의 루틴이 좀 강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언제 교육학, 언제 전공, 언제 실기, 저는 뭐 아침에는 청음을 한 두세 개라도 들어보는 연습 뭐 이런 거를 해서, 음, 그게 얼마나 나한테 크게 도움이 될지를 생각하기보다는, 음, 그걸 꾸준히 하고 있다 라는 게 나한테 주는 만족감? 음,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강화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회독하시고 루틴을 조금 강화시키고 나는 항상 이렇게 살던 사람이다 라는 느낌? 이런 것들을 좀, 음, 만들어 가시면 좋겠어요. 저희 합격하셨던 선생님이, 음, 저한테 예전에 해준 이야기는, 아, 당신은 교육학 시험을 보는 그 시간에 교육학을 공부를 했고, 어, 전공 일 교시 보는 시간에 <laughs> 전공을 공부하고 또 한 사십 분 쉬고 이런 식으로 한 시월부터 그렇게 살았다. 그래서 항상 아침에는 교육학을 뭔가 좀 써보는 연습을 하고 이렇게 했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게 되게 도움이 됐었다고 저희 시험 시간이 되게 이르잖아요. 근데 밤새워 공부를 하고 아침에 자는 것보다 시험 스케줄하고 똑같이 한번 살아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게, 어, 저는 그 방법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루틴들을 만들어 나가고 좀, 음, 수험생의 삶으로, 예, 자신을 맞춰 나가는 게 하반기에 제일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문제풀이하고 모의고사는 굉장히 성격이 달라요. 네, 그러니까 문제풀이는, 음, 일단 심화반의 내용들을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문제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거를 물어보는 방법을 아주 집요하게, 그러니까 교재 오선보로 되어 있던 걸 정간보로 준다든가 정간보였던 걸 오선보로 준다든가 하는 식으로 바꾸고, 서양음악사 같은 것도 어, 평소에 저희가 보던 교재가 무슨 A라는 개론서에 쓰던 말투면 일부러 B라는 개론서에서 쓰는 말투로 문제를 바꿔서 드린다든지 하는 식으로 해서 계속 하는 걸 흔들어 보는 게 문제풀이예요. 그래서 문제풀이를 보시면서, 사실 문제풀이는 문제를 풀어가지고 몇 개 중에 몇 개를 맞았다 이러지 않고요. 문제풀이는 과제를 해오는 식이거든요. 그냥 해서 풀고, 어, 심화반 교재하고 안 되면 개론서나 뭘 뒤져서라도 한 개라도 더 알아갖고 오고, 그러니까 회독을 도와드리는 게 문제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모의고사는, 음, 글쎄 이렇게 말하면 수험생들께 너무 섭섭한 이야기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뭐, 아, 몇 개를 풀어갖고 몇 회를 뭐 적중을 뭐 이런 개념보다는 <laughs> 사실 죄송한 말이지만, 아, time checker 역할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어, 그 실제 크기 답안지에 몇 줄을 어느 정도의 시간을 걸려서 푸는지 쓰는지, 답안을 답안답게 완성을 하는지, 그리고, 어, 문제를 읽고 내가 생각해서 답을 쓴 것과 출제한 사람이 답을 쓰라고 하는 분량 간에 틀림없이 차이가 있어요. 올해 그걸 굉장히 잘 보여줬는데, 올해 아주 고득점자 둘이 아주 딴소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칠십, 한 오, 육 점 받으신, 칠십사, 오, 육 이 정도 받으신 분들이 저는 두 줄 반을 넘기지 못했어요 라고 한 분이 말씀하셨더니, 어, 저는 모든 문제를 두 줄씩 쪼개갖고 여덟 줄을 만들어서 답을 썼어요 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 어떤 분들은 뭐든지 다 근거까지 밝혀서 쓰시고, 어떤 분은 그것까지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좀 다이어트한 답을 쓰시기도 해요. 두 분 다 전혀 오류가 없었기 때문에 고득점이기는 한데, 음, 제 입장에서는 일단 물어본 게 간단한 제목이라도 왜 그 제목이 나오는지 쓰는 답을 써, 쓰셔서 혹시라도 출제자께서 원했던 게 거기까지 간다면 커버를 하시는 안전한 답을 쓰시라고 저는 많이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모의고사는 그런 답안을 완성하는 데는 내가 도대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나 그거를 한번 해보시는 거거든요. 그 와중에 뭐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발견되면 대단히 좋은 일이지만, 음, 몇 점을 받는가 보다 내가 시간을 얼만큼 들여서 화성학 문제를 풀고 나머지 것들을 푸는데 시간을 어느 정도 배분해야 되겠다, 그거를 계속 연습을 해서, 어, 그걸 완성시켜 나가는 과정이죠. 어, 작곡가 학생들이 곡을 써서 입시를 보는데 사실 곡을 쓰러 들어가서 아무도 영감을 받아서 <laughs> 곡을 쓰진 않아요. 다 훈련을 받아가지고 거의 모두가 다 바로 펜 들고 쓰기 시작하거든요. 이게 임용이 지금 그런 상태라고 저는 봐요. 누구도 뭐 막 머리를 쥐어짜서 답안을 쓰는 게 아니라 거의 관습적으로 답을 쓸 정도의 상태까지 가야, 어, 어느 정도 결과를 제가 예측을 해요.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통해서 그 훈련을 좀 하시는 거, 음, 그리고 그 훈련을 하시는 과정을 저희가 좀 도와드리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음, 그, 그동안 합격하신 선생님들 합격자 발표나 이런 거를 조금 돌려보시면, 어, 단원별 문제풀이도 회독을 했다. 예, 모의고사보다 문제풀이 회독을 많이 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건 그게 회독용으로 좋았기 때문이었던 것 같고요. 모의고사는, 음, 본인 동기 유발? <laughs> 뭐 그런 쪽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두 개가 성격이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형편에 맞춰서, 근데 꼭 말씀드리는 건 문제풀이반을 들어올 때는 백지를 들고 와서 답안을 받아 적는 건 안 되는 거고, 모의고사는 시간을 넘겨서 풀어가지고 고득점을 맞는 거는 아닌 거예요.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하셔서 원래 목적했던 바를 좀 잘, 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아는 내용 같은데 점수가 들쭉날쭉, 등수도 들쭉날쭉, 특히 모의고사 반 때 그 등수 때문에 선생님들 기분도 오르락내리락 이렇게 하는데요. 아, 그 일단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한번 나중에 답안지를 보시면서 그런 거 있을 거예요. 자신 있게 쓰는 답과 자신이 없는 답이 굉장히 눈에 띄거든요. 자신 있게 쓰는 답은 필요 없는 것까지 다 집어넣어서 아주 충실한 답안을 쓰고, 자신 없는 답은 그렇지 않게 쓰시는데, 자신이 없는 문제 답이라도 최대한 문장을 갖추어서, 어, 본인이 유추한 것까지도 맞춰서 최소한 그 실점을 최소화할 수 있는 답안을 쓰는 정도의 그런 성의? 뭐 이런 거를 좀 보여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시험장 가시면 그렇게 하시겠지만, 그래서 점수가 들쭉날쭉하다면은 그런 문제들도 좀 생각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 좀 항상성 있게 답을 쓰셔야 할 것 같은데요. 음, 그 하시지 말라는 몇 가지들이 이제 심, 심화반 때부터 계속 있거든요. 이게 어쨌든 아무리 짧은 답도 서술답이니까, 어, 그 비문이라고 하죠, 흔히. 그러니까 이게, 음, 맥락에 닿지 않는 답을 써야 된다든가, 뭐 이런 문맥이 흐트러지지 않아야 된다든가 하는 것들은 어느 정도 지켜주셔야 하고, 음, 그 흔히 딱 떨어지는 답이 있으면 키워드만 맞으면 점수가 잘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점수가 그럼 그렇게 나올 리가 없잖아요. 뭐 몇 점 삼삼, 몇 점 육칠. 이 얘기는 결국 채점가된, 채점자들 간의 점수 차이가 있다는 이야기고, 그러면 그 얼마간의 소수점의 점수 차이를 내는 건 본인이 쓴 어떤 문맥, 또 유추를 해서라도 답을 만들어내는 능력, 이런 것들로 어, 얼마라도 갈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니까요. 그런 것들을 좀 찾아서 답을 내시는 연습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점수가 들쭉날쭉한 게 대부분 제가 볼 때는 그런 경우들이 많았고, 그 다음에 약간 문제를 끝까지 안 읽는 경우, 음, 지난주에 수업 시간에도 그 얘기를 했는데 의외로 문항이 여러 개다 보니까 한 군데서 영 점 오, 일, 영 점 오, 일씩만 빠져도 점수가 어마어마하게 깎여요. 그러면서 점수가 확 떨어지거든요. 문제를 끝까지 읽고 요구했던 거를 다 쓰는 걸 하지 않으면 그런 과정에서도 굉장히 많이 실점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것도 좀 연습을 하셔야 될 거고요. 정말 그렇게까지 바보짓을 할까? 뭐 이런 <laughs> 생각도 하시는데, 시험지하고 답안지가 따로 있다 보니까 옮기는 과정에서도 뭔가 좀 놓칠 때도 있고요. 뭐 다른 번호에다가 답안을 쓰는 경우들도 있고, 근데 시험 시간이 너무 쫓겨가지고 완성하지 못하고 내시거나 이런 경우들도 있고 하니까 모의고사반 때 그런 연습을 좀 해보시는 거죠. 결국은 아, 들쭉날쭉한 것은 대부분 그런 경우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음, 물론 모르는 문제가 있어서 아주 크게 그냥 몇 개가 확 날아가는 경우 아니면 대개는 좀, 음, 그 끝까지 긴장을 놓지 않아야 되는 거, 그런 데서 푸는 좀 기술적인 문제들이 더 많지 않았을까 싶어요.
기출문제 분석을 칠, 팔월에 하는 이유는 다분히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고, 아, 기출문제를 너무 일찍 열었을 때 어, 초수 선생님들이 갖게 된 스트레스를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 또 기출문제 타입에 맞춰서 공부를 하시는 것도 저는 별로 권하지도 않고요. 아, 어떤 분이 상담을 오셨는데 요즘 굉장히 유튜브에 유명하신 어느 변호사분께서 기출을 분석하라고 <laughs> 하셨다고, 기출을 굉장히 혼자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어, 뭐 나쁜 방법은 아니신데 너무 많이 뭐랄까 이렇게 돌아가셨다라고 해야 하나요? 좀, 음, 많이 뭘 많이 겪으시면서 가신 길이죠. 두루두루 돌아가면서. 아, 어느 정도 내용을 알고 있으면 기출이 무섭지가 않은데 뭘 모를 적에 기출이 되게 무섭거든요. 그래서 기출이 되게 어마어마하게 보이는 그거는 시험 보는 사람한테 별로 좋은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늦게 시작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칠, 팔월에 기출문제를 볼 때쯤에는 그래도 악보나 뭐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좀 눈에 들어와서 좀, 어, 익숙해진 상태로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칠, 팔월에 시작을 할 거고요. 음, 대신 공부를 해보신 경험이 있는 분들은 이미 기출을 사실은 학원보다는 본인들의 스터디라든가 이런 쪽에서 굉장히 많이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해보시는 것 같아서 그건 제가 도와드리지 않아도 잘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뭐 기출 문제집을 다시 보신다든가 이런 방법들을 많이 활용을 하시죠. 아, 칠, 팔월 수업이 시작이 되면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기출문제 보시는 방법을 제가 좀 조언을 한다면, 기출을 일단 영역별로 보는 방법이 있어요. 교육론끼리, 서양음악끼리, 화성학끼리, 서양음악사끼리. 이제 그게 제일 기본적인 방법이기는 해요. 그런데 그렇게 한번 보시고 나서 그 다음에 뭘 하시느냐면 연도별로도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왜 제가 연도별로 보시라고 하냐면요. 아, 연도별로 보시다 보면 발견되는 게 있는데 앞번호 문제가 뒷번호에다 끼치는 영향 같은 게 있어요. 이게 굉장히 분명하게 보이는 다이내믹이에요. 그래서 앞에서부터 어려운 문제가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나가는 해에는 뒤에 괜찮은 문제, 풀만한 문제들이 나와도 컷이 막 떨어져요. 그리고 어, 순서만 조금 뒤집어서 풀어도 될 만한 문제들을, 특히 예전에 그 오지선다 시험 같은 경우에는 앞에 문제가 뒤에 문제에 계속 걸려가지고 어, 같이 틀리게 만드는 경우들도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어, 그 해의 문제에 같이 한번 휘둘려 보시는 거, 뭐 그래서 연도별로도 한번 좀 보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는 아, 오지선다형 문제는 지금의 하고 이제 시험 제도는 달라졌는데 보기들이 이게 다른 전공하고 달라서 저희는 악보가 굉장히 많은데 이 악보가 재사용된 경우들이 많아요, 나중에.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한번 다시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이제 눈이 넓어진다면 칠, 팔월에 하셔도 하는 거고 학원에서 좀 도와드릴 텐데, 시험 문제를 놓고 A라는 문제에서 악보가 뭐 이를테면 수제천으로 출제가 되었으면 동동으로 바꿔놓는다든지, 뭐 모차르트 소나타였으면 베토벤으로 바꿔놓는다든지 하는 식으로 해서 계속 스스로도 응용 문제를 만들 수 있는 상태까지 가시면 굉장히 할 수 있는 게 늘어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까지 하시면은 뭐, 네, 초수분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상태가 될 거고요. 아, 이거는 이제 그 혹시라도 저하고 기출문제 공부를 안 하시게 될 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음, 가끔 연도별로 문제를 보다 보면 어떤 문제가 있느냐 하면 문항이 있고 작성 방법이 있는데, 어떤 해에는 아주 심플하게 문항에다가 작성 방법에 따라서 작성하시오 라고 하고 작성 방법에 모든 걸 다 주는 해가 있고요. 어느 해에는 여기도 작성할 게 있었고 작성 방법에도 <laughs> 작성할 게 있어서 여기 이 점, 여기 이 점 이런 해들이 있어요. 그럼 문제를 잘못 읽거나 아니면 평소에 학원에서 연습했거나 기출문제에 익숙해지신 분들은 이건 안 읽고 작성 방법에 의해서만 답을 쓰고 그리고 나오셔갖고 아, 여기에도 묻는 게 있었어? 뭐 이렇게 어, 굉장히 후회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게 비슷하게 한 해씩 한 해씩 그런 패턴이 있어요. 어느 해는 유독 그런 문제가 많고 어느 해에는 안 그러고 이렇게요. 그러니까 연도별로 그런 문항들을 내는 방법들을 좀 한번 검토를 해보시는 거, 그것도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런 점에서 기출문제는 어, 많이 보셔야죠. <laughs> 당연히. 예, 분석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저희는 일단 칠월부터는 문제풀이를 하게 될 거고요. 음, 변화, 작년하고 변화는 두 가지 정도. 우선 하나는 제가 칠, 팔, 구월에 문제풀이를 하면서 칠, 팔월 정도에 화성학을 제가 수업을 했었는데 올해는 김남주 선생님께서 어, 강의를 하시게 될 겁니다. 어, 저도 부담을 좀 덜 수 있을 것 같고, 김남주 선생님께서도 그동안 아주 오랫동안 많이 공부를 하셨던 어, 그 구력이랄까? <laughs> 아마 보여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아, 좀 새로운 관점에서 문제도 좀 많이 풀어보시고 문제풀이의 한 파트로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조금 여유가 생긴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작년에 시월에 모의고사를 보는 것 때문에 조금 시월에 모의고사 반을 시작하다 보니까 조금 초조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아, 칠, 팔, 구월 문제풀이반에 한 구월 정도에 아, 하루 정도 날짜를 더 빼서 어, 원하시는 분들한테 그냥 모의고사를 같이 한번 병행을 해볼까, 아, 일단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정도의 변화가 좀 있을 것 같고요. 음, 일단 옛날하고 좀 다른 게 모의고사를 예전에 학원에서 막 시간을 땡겨가면서 두 회씩도 풀고 그랬는데 요즘은 문항 자체가 너무 복잡해져서 풀어드리는 시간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많아봐야 한 해 일 점 일 회, 일 점 오 회 정도 풀어드릴 수 있어서 어, 도저히 하루에 이 회를 소화할 수 없는 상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모의고사를 한, 한 회, 두 회 정도 보시고 나서 그 시간의 압박이나 이런 것들에 이제 한번 확 겁을 먹게 되면 굉장히 방황을 심하게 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시험은 조금씩 일러지고 있고, 음, 여러 가지로 구월부터 모의고사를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한 회씩이라도 좀 보자라고 지금, 어, 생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두 가지 반이 운영이 되겠죠. 네. 점점 더 그러실 것 같은데, 하고 싶은 거, 하기 편한 것들과 음, 좀 미루고 안 하고 싶은 것들이 더 분명해지실 거예요, 지금이. 왜냐하면 어, 내 전공이 서양음악이면 서양음악은 그래도 했던 게 있어서 그런지 조금만 외우면 더 빨리 외워지고 다 이해가 가고 하는데, 정말 국악 전간부 눈에 죽어도 안 들어온다라든가 이렇게 되면 음, 미루게 되죠. 내일, <laughs> 내일 모레 이런 식으로 미루게 되는데, 그 하기 싫은 그 고비를 넘기시는 게 여기서 아주 큰 부분이 될 거라고 봐요. 어, 비슷하게 화성학이 그럴 거고요. 화성학도 하루에 몇 개씩, 한두 개씩이라도 풀어보고 답지랑 자꾸 비교해보고 이렇게 하는 거를 아까 말씀드린 루틴으로, 화성학이 약하면 화성학이 루틴이 되면 좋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음, 귀가 얇아지죠. 뭐 일 년 내에 귀가 얇아지지만 점점 더 귀가 얇아지실 거고, 음, 또 특히 아, 진짜 작년에 너무 고득점인데 아깝게 안 되신 분들이 많으셔서 올해는 그야말로 사공이 많은 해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이렇게 해서 잘 됐대더라, 이렇게 해서 잘 됐대더라 하는 그런 것들, 뭐 말이 많아질 텐데 그런 것들에 너무 휩쓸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작년에 어, 작년에 혹시 안 되신 선생님들, 그리고 점수가 너무 아깝게 안 되신 선생님들께서는 음, 물론 대단히 고생 많이 하셨지만 작년 점수를 너무 믿는다기보다, 저는 작년 점수를 믿으시기보다는 작년에 내가 실수를 안 했으면은 몇 점까지 받을 수 있었을까, 그런 거 항상 생각하시면서 실수 줄이시고, 음, 애매했던 문제를 아예 틀렸다고 한번 생각하고 계산을 한번 해보시고, 실수를 했으면 몇 점까지 올릴 수 있었을까, 그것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고, 그렇게 좀, 아, 어떨 때는 자기한테 좀 엄격하게, 어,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시는 것도 필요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거의 이십 년이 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오늘 지냈은지. 물론 한 해 한 해가 다 개별적으로 새로운 한 해였지만 정말 작년 같은 해는 없었어요. 이렇게, 어, 논란이 될 수도 있을 법한 부분들이 문제로 한꺼번에 한 해의 시험에 나오고, 그리고 우리가 그 저는 나름대로 모범 답안을 만들어 드리겠다고 문항당 그렇게 많은 책들을 쌓아놓고 요게 답이야 라고 이렇게 지키고 있었던 거에 비해서 선생님들이 받으신 점수를 보고 어, 이렇게 된다면은 대충 답이 여기까지 아니었을까 뭐 이런 식으로 복수 답안이 많았던 해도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또 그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는 정말 생각 못하는 거니까 어, 비슷하면 맞게 해줄 것이다 라는 거를 올해를 반면교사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건 정말 안 될 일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음, 조금 더 명확하게 떨어지는 개념들, 이런 것들을 좀 잘 챙겨놓는 공부, 이런 걸 좀 하고 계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